지능이 낮은 사람들의 열한 가지 특징. 지능은 단순히 시험 점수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고 경험에서 배우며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종합적인 능력이다. 우리 사회에서는 흔히 공부머리와 일머리를 구분하기도 하지만 본질적으로 이 두 가지는 상황 파악 능력과 유연한 사고라는 같은 뿌리에서 나온다. 지능이 낮은 사람들은 사고의 폭이 좁고 변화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특히 일상적인 관계나 사회생활에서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특징을 드러내곤 한다. 일. 지적 호기심이 거의 없다. 이들은 새로운 정보를 접해도 왜 그럴까? 라는 의문을 갖지 않는다. 어떤 현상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려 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현상만 단순하게 수용한다. 어휘력이 부족한 경우가 많으며 자신이 아는 범위 밖의 세상에 대해서는 관심을 닫아버리는 폐쇄적인 태도를 보인다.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을 힘들어한다. 변화된 상황에서 계획을 세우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부족하다. 서류상의 스펙은 좋을지 몰라도 예상치 못한 실전 상황에 던져지면 대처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변화를 위협으로 간주하며 기존의 방식만을 고수하려 한다. 삼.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 실제로 아는 것이 적을수록 자신의 지식을 뽐내고 확신에 찬 태도를 보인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메타무지라고 부르는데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조차 모르는 상태를 의미한다. 지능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지적 겸손을 갖추고 있지만 지능이 낮은 사람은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무장하며 타인의 조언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사. 세상을 흑백 논리로만 바라본다. 복잡한 사회 현상을 단순하게 이분법적으로 나눈다. 내 편 아니면 적. 무조건 맞거나 무조건 틀리다는 식의 극단적인 사고를 한다. 절대로, 결코, 항상 같은 단정적인 표현을 즐겨 쓰며 상황의 맥락이나 중간지대의 모호함을 견디지 못한다. 오. 한 번 가진 생각을 절대 바꾸지 않는다. 사고의 유연성이 부족하여 새로운 증거가 제시되어도 자신의 오류를 인정하지 않는다. 누군가 논리적으로 반박하면 이를 지적인 도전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여 공격적이거나 까칠한 태도를 보이기도 한다. 육. 가정법이나 추상적 사고에 약하다. 만약에 이랬다면 어땠을까 같은 가상의 상황을 설정하고 추론하는 것을 어려워한다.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현실에만 집착하기 때문에 개념적이거나 원리적인 설명을 들으면 이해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칠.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재구성해보는 고도의 지적 활동이다. 지능이 낮으면 타인의 감정이나 복잡한 맥락을 읽어내는 능력이 떨어져 본의 아니게 무례한 행동을 하거나 분위기에 맞지 않는 말을 내뱉는 경우가 잦다. 팔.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이다. 역지사지, 즉 상대방의 처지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자신의 필요와 경험에 비추어 판단한다. 타인이 왜 힘들어하는지, 왜 다른 의견을 갖는지 이해하려 노력하지 않는다. 타인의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고 자기 이익만 챙기는 모습으로 비치기 쉽다. 구. 모든 문제를 지나치게 단순화한다. 복잡한 인과관계가 얽힌 문제도 원래 다 그런 거다, 운이 없어서 그렇다 는 식의 한마디로 결론 짓는다. 깊이 생각하는 에너지 소모를 피하기 위해 전형적인 고정관념이나 편견 뒤에 숨어버린다. 이는 대화를 단절시키고 더 이상의 성장을 방해한다. 십. 잘못을 통해 배우지 못하고 남 탓을 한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도 반성하지 않는다. 결과가 좋지 않을 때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기보다 재수가 없었다, 윗사람 때문이다, 나라 경제가 안 좋아서 그렇다는 식의 외부 핑계를 찾는다. 자기 객관화가 안 되니 발전도 없다. 십일. 자기 개발과 성장을 거부한다. 현재의 상태에 안주하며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의지가 없다. 피드백을 받으면 이를 개선의 기회로 삼는 것이 아니라 자존심 상하는 일로 치부한다. 나는 원래 이래 라는 말로 자신을 가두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사고방식을 넓히는 일을 불필요한 고생으로 여긴다. 이러한 특징들은 단순히 지능의 수치 때문이라기보다 사고의 문을 닫아버린 태도에서 기인하는 경우가 많다. 주변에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거나 본인이 이런 모습에 해당하지 않는지 끊임없이 성찰하는 자세가 필요하다.